<gasps> 묘튜브. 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엔티티 룸입니다. 무슨 게임인지는 잘 몰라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천구백팔십칠 년 First day at the new section. 첫 번째 날 새로운 공간에서 I hope everything goes well. Oh. F? 아, 플래시가 있네요. 문은 못 여는 것 같고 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더 내려가야 되나? 어, 여기 열려있네. 십사 호? 어, 깜짝이야. 뭐야. 아, 문이 닫힌 거구나. 이건 뭐죠? 벌레. 이? 이런 걸 닦는 건가? 아닌데? 오케이. 자, 봅시다. 메일. 기업 공일사에 대한 설명. 매우 위험합니다. 지상에서 유래했습니다. 불가사의한 인간과 같은 외모. 피부는 빛을 반사하지 않는다. 빛나는 붉은 눈. 체질량은 대부분 인간 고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인간과 같은 외모가 발달합니다. 먹기 전에 먹이를 죽이지 않는다. 방을 탈출해서, 아, 정전이 돼서 방을 탈출해가지고 작업자가 사망한 기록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매트예요. 당신의 일은 실제로 꽤 쉽습니다. 어, 하루에 한 번씩 죄수 한 명과 함께 먹이를 주면 된대. 그렇게 하려면 알 원의 인 문을 열면 되고 음식을 먹은 후에 방을 청소하면 된대. 컴퓨터로 알 원 아웃의 문을 열면 된대. 그게 나의 일인가 봐요. 이렇게 씨씨티비를 보고 여기가 죄수 방이고 여기가 내가 있는 곳이고 여기가 복도, 여기 방이 세 개, 여기로 뭘 하면 되나 보네. 알 원 인을 눌러도 된다는 건가? 어, 깜짝이야. 헉! 뭔 소리 난다.
됐나? 알투. 알쓰리는 안 열리고? 이렇게 열어서 이제 내가 가서 청소를 하면 되는 건가요? 산 사람을 먹은 것 같은 누군가의 비명소리가 들렸는데? 아, 이렇게 하라고? 여기다가 이렇게 다 됐으면 대걸레로 이제 뭐 청소하는 소리 들린다. 내가 직접 대걸레질하는 게 아니었구나. 오케이. 됐어요. 이런 다음에 이제 문을 닫으면 되죠? 이게 끝이야? 뭐 또 왔다, 메일. 매트한테 메일이 왔어요. 어, 잘했어요. 타고난 것 같네요. 이제 일 다 했으니까 잘해. 내 일이 이게 끝인가 봐. 오케이. 어디서 자죠? 여긴가? 오케이, 잡시다. 하는 방식은 쉬운데요. 문, 먹이 주고, 문 열고, 닫아주고, 청소하고. 어, 아침인가 봐. 오케이. 이제, 이제 또 똑같이 일을 하면 되는 거겠죠? 메일이 또 왔어. 아우, 굿모닝. 아, 조명이 작동하지 않는 곳이 있는데 걱정하지 말고 손전등을 사용하래요. 음, 이번에는 이 번 방에 있는 죄수한테 먹이를 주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죄수한테, 이 번 방 죄수한테 어, 괴물 소리 같은 게 난다. 다 먹고 들어가면 문은 자동으로 닫혀. 이렇게 닫혔으니까 이 번 방에 문을 열고, 문을 왜 닫혀, 아니네. 아, 불이 나갔네. 어, 어, 깜짝이야. 아씨, 놀래라. 왜 놀래키고 그래요? 밥 다 드셨으면서. 오늘따라 칭얼거리시네, 이 번 방 선생님. 음, 다 치운 것 같고. 우리 손전등으로 보니까 더 잘 보인다. 좋아, 청소를 다 했고. 돌아가서 이제 또 문 닫고 자면 되나? 여기 벽에 왜 이런 게 생겼지? 원래 이런 게 있었나?
근데 불안한 게 정전돼가지고 작업자가 사망한 적이 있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정전이 지금 됐네? 어떡해, 그러면? 이제 문까지 자동으로 열리면 어떡해? 어, 너무 잘했어요. 어, 비명을 듣는 것이 정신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지만 저를 믿으세요. 그 사람들은 쓰레기예요. 단지 먹이를 먹일 뿐입니다. 음, 저 먹이가 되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비도덕적인 행동을 해가지고 먹이가 된 거니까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말라고 하네요. 그들은 자신들이 이 실험에 기여할 수 있도록 허락받은 것을 기뻐해요. 우리는 가끔 농담으로 그들을 장기 기증자라고 부르기도 한대요. 오, 무섭다. 이게 연구를 하는 그건가 봐요. 연구. 연구를 하고 있는 중에 연구 그 대상자들한테 먹이를 주는 역할을 제가 하는 것 같은데 군사적인 목적뿐만 아니라 의학적인 목적으로도 어, 연구 결과가 이어질 수 있대. 오늘은 여기까지 일하고 또 자면 될 것 같아요. 뭐야? 방문이 열렸는데? 잠깐만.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꿈을 꿨는데? 진짜 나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어, 셋째 날? 아, 이제 셋째 날까지 되니까 별로 신나지 않고 이제 지루한 일상이 된 것 같지 않냐. 그래서 어, 오늘도 똑같이 먹이 주고 청소하면 된다. 어, 그런 내용이고. 아, 내일은 또 새로운 죄수 집단이 도착할 예정이래요. 음, 경비원들이 그들을 방에 데려올 거니까 방이 깨끗한지 확인하면 된다고 하네요. 오케이. 오늘은 또 삼 번 방을 하면 되는 건가? 해봅시다. 오케이. 갑시다. 손전등 켜고. 근데 먹을 거면 깔끔하게 먹지 왜 자꾸 남기는 거야? 굳이 이렇게 남, 남길 필요가 있어? 배가 덜 고팠나? 이렇게 시체 치우고 있으니까 제가, 제가 저번에 했던 그 비세라 클린업이 생각이 나네요. 이걸 해가지고 이제 싹싹싹 됐어요. 청소를 다 했고 이게 며칠 동안 일하는 거지, 이게? 문을 닫고요. 메일이 오늘은 안 오네요. 갑시다. 아침이 됐어요. 메일 왔다. 어? 하이드? 어! 깜짝이야. <gasps> 숨으라고 하자마자 죽었는데요? 아, 이렇게 끝나는구나. 뭐야? 아, 그 마지막 먹이가 나였던 거야? 지금 이 게임 메인 화면에 있는 여기가 그, 그 괴물에 대한 정보고 여기가 먹이 방이었던 거네. 아, 마지막에 내가 먹이가 되고 끝나는 거였어? 와, 아, 짧지만 어, 강렬했네요. 아, 엔티티룸 재밌게 했습니다. 오, 스토리가 있네, 스토리가. 어, 재밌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바이바이.